안녕하십니까. 5월 24일 수요일 모닝브리핑 지금 출발합니다. 먼저 미국 증시 핌즈닷컴 통해서 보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전강 후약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231포인트 0.69% 하락했고요. 나스닥 지수 1.26% 하락했습니다. 일단 시간대별 흐름 보게 되면 오후 들어와서 급격하게 좀 밀리는 흐름이죠. S&P 500 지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부채 한도 인상에 관한 협상이 여전히 교착 상태에 빠지면서 지금 이번 주까지 이 협상을 타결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계속 지연되고 있기 때문에 이 연방정부 디폴트 우려감, 이런 부분이 또 미국 증시에 발목을 좀 잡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차트 한번 보시죠. 자, 시카고 선물옵션 거래소의 변동성 지수 VIX는 오늘 올랐습니다. 18.53까지 올랐죠. 7.67% 올라섰습니다. 먼저 나스닥 지수 한번 보시죠. 차트를 보게 되면 12,560, 최근 흐름이 뭐 상당히 좀 좋다가 오늘은 5일선을 단기적으로 살짝 좀 깨트리는, 조정을 좀 받았죠. 자, 잠깐 5일선, 5일 이동평균선을 좀 넣겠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에서는 뭐 5일선보다는 뭐 51선을 좀 많이 봅니다만, 살짝 좀 깨졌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S&P 500 지수 4200선이 여전히 좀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오늘 그래도 좀 몸통이 있는 음봉으로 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 여기 잠깐 보시게 되면 NDF에서 1319.87원, 1319원 87전으로 마감했죠. 10년물 미국 국채금리는 3.69, 3.7 정도 되고요. 자, 최근 이제 국제유가 배럴당 70달러 하회했다가 오늘은 좀 올라섰습니다. 73.65달러. 오늘 엑슨모빌이나 셰브론 같은 에너지 관련주 상승 배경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준비한 내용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부채한도 인상협상 교착 상태 뭐 이 부분 말씀드렸고, S&P 글로벌의 미국 PMI는 5월에 54.5로 4월 53.4 대비 좀 올라섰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긍정적인데, 물론 사실 그 제조업 PMI 같은 경우는 매달 첫 거래일 발표하는 ISM 제조업 지수를 더 중시 여기죠. 자, 코스피 200 야간 선물 지수는 하락했습니다. 2.60포인트 하락했죠. 자, 오늘 우리 증시도 이런 부분 좀 영향을 좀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국제유가 부분을 안 쓴 것 같은데 잠깐 수정해서 볼까요? 네, 국제유가가 73.65입니다. 73.65. 자, 73.65예요. 여기 보면 73.65입니다. 2.2% 넘게 올랐죠. 네. 그러니까 예, 2.2% 올랐네요. 자, 2.2. 자, 됐고요. 다른 건 이제 봤습니다. 자, 종목 흐름을 좀 보게 되면 이 S&P 500 맵을 보게 되면 오늘 대부분 좀 조정을 받았죠. 네, 특히 빅테크, 애플 마이너스 1.5%, 마이크로소프트 1.84% 하락했고요. 엔비디아도 1.56% 하락했습니다. 구글 2% 가까이 하락했고, 아마존 약보합, 테슬라도 1.64%. 이 테슬라 오히려 빠지니까 GM과 포드는 좀 상승을 했습니다만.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주, 브로드컴만 제외하고 이제 대부분 좀 약세를 보였죠. 자, S&P 500 맵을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나오죠. 그나마 이제 반도체에서 AMD는 소폭 올랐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크게는 안 빠졌습니다. 소폭 좀 조정받은 게 이제 인텔, 온세미컨덕터 등이고요. 이 브로드컴은 이제 왜 상승했냐? 여기 써놨습니다만은 애플이 미국산 칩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브로드컴과 수십억 달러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네. 이 브로드컴은 이제 다년 계약에 따라 애플의 5G 무선 관련 부품을 개발 및 공급하기로 계약을 맺었다는 내용입니다. 이 소식 때문에 브로드컴은 1.2% 상승했고요. 여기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줌비디오가 1분기 실적 발표에 7% 하락했죠. 이 줌비디오는 이제 지난 코로나 때 급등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자, 화이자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2.3% 올랐는데 이 경구용 약물의 긍정적인 체중 감량 결과 데이터가 나온 후에 이틀째 상승을 좀 했다. 밑단에 오랜만에 모더나 주가도 좀 올랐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 뭐 국제유가 상승에 엑슨모빌이나 쉐브론 정도 이렇게 올랐고 대부분 좀 약세를 면치 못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외신기사 몇 가지 좀 보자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애플이 수십억 달러 딜을 브로드컴과 체결했다는 소식. 미국산 칩 개발을 위해서 말이죠.
네, 이 칩은 이제 5G 무선 주파수 구성 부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본 증시 신고가를 경신해왔지 않습니까? 일본의 이제 PMI 구매 관리자 지수의 신호가 강력한 경기 회복 신호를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거의 핵심은 관광객의 급증입니다. 지금 뭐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으로 관광 많이 가지 않습니까? 일본이 좀 고마워해야 되는데 말이죠. 일본에서 우리나라로 관광은 지금 많이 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좀 많이 관광객들이 와서 이렇게 이 서비스 PMI가 크게 좀 개선됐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일본의 5월 서비스 PMI는 56.3을 기록했습니다. 56.3. 이 차트상에 보게 되면 일단 50 넘으면 경기 확장, 네, 50 밑으로는 경기 수축, 위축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제조업 PMI도 50을 넘어섰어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 이렇게 떨어지다가 터닝을 하고 있잖아요. 네, 터닝을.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하죠. 우리나라 PMI 지표도 좀 잘 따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개선되는지 52로 좀 넘어서는지 꼭 좀 봐야겠습니다. 이게 그 데이터는 뭐 여러 가지 여기저기 찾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도 찾아볼 수가 있겠죠. 여기 이제 캘린더 말고 이제 인디케이터 보게 되면 쭉 나옵니다. 여기 이런 데서 시간을 좀 들여서 꼭 좀 찾아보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일본의 주가 상승 배경 바로 여기에 있었다. 자, 엔비디아가 마이크로소프트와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는데 어떤 거냐? 네, 엔비디아의 AI enterprise 소프트웨어를 마이크로소프트의 Azure Machine Learning에 통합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자, 오늘 양 기업 주가는 오르진 않았지만 계속 AI가 이슈가 좀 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말하기를 챗 GPT 사용자의 이 기본 검색 엔진이 빙이 될 수 있겠습니다. 빙이 이제 챗 GPT 사용자의 기본 검색 엔진이 될 것이라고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이렇게 말씀했고, 자, 넷플릭스 이제 비밀번호를 이제 아무나 공유를 못하게 됩니다. 먼저 이제 미국에서 시행이 되고 있는데, 넷플릭스 이제 비밀번호 공유 이 단속 조치가 미국 내에서 좀 시행되고 시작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 다른 나라로도 이제 확산이 되겠죠. 넷플릭스 이메일을 통해서 이제 넷플릭스 계정은 당신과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들, 즉 당신의 가족을 위한 것이다. 가족 외에 다른 사람이면 인당 7.99달러의 추가 요금을 지불할 수도 있다. 넷플릭스. 이 보시는 분들이 뭐 아주 재밌는 드라마도 많이 있지만은 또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도 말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자, 우리 시장 가보겠습니다. 어제 우리 시장은 이제 기관 매수로 상승을 좀 했죠. 기관 매수. 어제 양시장 기관 매수. 물론 이제 코스피는 3거래일째 기관 매수, 외국인들은 6거래일 만에 순매도 전환, 코스닥은 외국인들이 3거래일 순매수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코스피가 기관 매수로 상승했다 볼 수 있겠고, 코스닥은 이제 외국인 순매수라 이렇게 봐야겠죠. 어제 장에서 2차 전지, 2차전지. 그러나 장 후반에 윗꼬리는 좀 달았습니다. 고점 대비 좀 주춤했다 이거죠. 주춤했다 이거죠. 근데 그러면 어제 2차전지는 이제 누가 좀 샀냐? 금융투자, 연기금 중심으로 2차전지 샀다는 거죠. 뭐 금융투자야 좀 단기 매매 성격이 강하죠. 하루 샀다가 하루 그 다음날 파는 그런 성격인데, 오늘 이제 또 미국 시장 조정 하락 영향에 어제 올랐던 2차전지 관련주가 또 주춤할 수 있지 않을까 좀 봅니다. 워낙 최근의 흐름은 지금 최근 들어와서 이제 2차전지 관련주가 이제 이틀째 상승했습니다만은, 뭐 엔터주 하루 하락, 이틀 하락한 다음에 어제 반등 나왔고, 이틀 전에 상승한 조선주 어제 하락했고, 물론 이제 수급은 양호한 편입니다만 이런 변동성이 계속 좀 강하게 이어졌죠. 그리고 바이오나 로봇 뭐 이런 종목군들이 어제 이제 장 후반에 좀 올라서기도 했습니다. 이 단기 반등이 컸던 반도체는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기도 했죠. 그만큼 좀 변동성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코스피 지수는 직전 고점을 도전했습니다. 도전하고 있는데 일단 여기서 돌파 못하게 되면 약간 이제 고점을 두 개 만들면서 또 혼조세로 좀 갈 수 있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이 국면에서는 어떤 지수 관련 대형주랄지 이런 것을 이제 추격 매수하기에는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위치죠. 코스닥은 이 직전 고점과 아직 멀었습니다만은 최근 단기 상승, 그리고 이제 코스닥 시총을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는 게 이제 대부분 뭐 2차전지 아니겠습니까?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L&F 뭐 이런 종목들이었는데, 어제 장 마감 뉴스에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4,732억 규모의 시설 투자 공시가 나왔었죠. 자, 이 부분 잠깐 볼까요? 시간에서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L&F도 어제 전구체 관련 좀 이슈가 있었나요? 1.33% 시간에서 상승했고, 자, 에코프로 BM 시간에서 4.52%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여기 나와 있지만 에코프로 BM이 4,732억 규모의 캠라인 신증설 투자, 네, 요 소식이죠. 자, 장마감 뉴스 잠깐 볼까요? 여기 보게 되면요. 쭉 나오죠. 여러 가지. 코스닥에서 쭉 나오고, 에코프로비엠이 2차전지 제조 판매회사 에코캠 캐나다 지분 100%를 1,562억에 취득하기로 했다. 북미 지역 내 양극활 공장 신설을 위한 자금 출자. 네. 뭐 그런 내용이 좀 있었다. 공시 내용도 좀 잘 체크하시고요. 시간에서는 이제 올라섰습니다. 네, 오늘 장 초반 주가가 추가적으로 연속성 있게 상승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장 초반 상승 이후에 차익 매물이 나올 것인지 꼼꼼히 단기적으로 좀 따져봐야 할 것 같고요. 자, 시간외로 어제 오른 종목들 먼저 거래소에서는 그래도 이제 2차전지 관련주 뭐 하이브도 좀 끼어 있네요. 하이브가 3%, 3.11% 상승했고, 와이젠터도 YG플러스 상승했는데, 하이브 역시 이제 기사 내용이 좀 있었죠. 네, 하이브 어떤 내용이냐면 텐센트 관련해서 하이브가 이제 중국 음원 플랫폼 텐센트와 유통 계약 뭐 이런 내용이 좀 있었죠. 네, 그 영향이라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시간에서 자, 대형주에서는 하이브, 포스코 퓨처엠, LG화학 뭐 이런 종목군들이 상승했죠. LG 에너지솔루션과 LG 이노텍도 강보합 정도로 끝났네요. 자, 코스닥에서는 뭐 이런 이제 개별 종목군들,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4.52% 이렇게 끼어 있고요. 에코프로 2.98, 뭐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어제 특징주는 보게 되면 이제 바이오 헬스케어, 그리고 군입대 마약 검사 관련해서 진단키트 관련주들의 상승세가 좀 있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2차전지 관련주. 네. 어제 수급은, 수급상황 잠깐 볼까요? 어제 수급은 네. 자, 외국인은 2차전지 관련주. 네, 외국인들은 2차전지 관련주. LG에너지솔루션, 코스모 신소재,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뭐 SK아이테크놀로지. 기관은 삼성전자, LG화학, 포스코홀딩스 뭐 이런 종목들이죠. 테마는 이제 AI, 뭐 로봇 뭐 이런 게 좀 움직였죠. 그 이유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연례 최대 개발자 대회 빌드 2023 뭐 이런 이슈로 움직였는데, AI 쪽은 최근에 의료 관련 AI 관련주가 좀 움직임이 좀 상당히 좀 좋았죠. 뭐 로봇은 이제 어제 장 후반에 누리메카, SBB테크 뭐 이런 종목이 좀 올라섰다는 거죠. 엔터주는 이제 매주 수요일 날 빌보드 핫 100순위가 공개가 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관련성 있는 종목군들이 좀 움직이고, 어제 하이브 관련 뉴스도 영향을 좀 장 막판에 영향을, 장 후반, 그러니까 장 마감 이후에 발표 나오면서 시간외로 좀 올라섰죠. 네. 자, 2차 전지는 이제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좀 보여졌고요. 자, 코스닥 시장에서 어제 외국인은 L&F, HLB, 반도체, 동진 세미캠, SNS텍 등 순매수했죠. 기관은 L&F, 에코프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SM 등 순매수로 좀 보였습니다. 뭐 지수로니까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들 좀 움직임이 좀 나왔다. 요 정도 좀 보여집니다. 자, 오늘장 일정 보게 되면 기가비스란 종목이 신규 상장합니다. 최근 이제 신규 상장하는 종목은 이제 공모 청약률이 높은데 신규 상장하는 날 주가는 그다지죠. 네. 자, 오늘 오후 8시 24분에 누리호 3차 발사 예정인데 성공적으로 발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내일 새벽 정도에 이제 엔비디아 또 실적 발표 있습니다. 오늘 좀 조정받았는데 엔비디아 주가 흐름에 따라서 국내 또 반도체 관련주도 좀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겠죠. 여하튼간에 오늘장 미국 시장 조정에 따라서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진행에 따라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장입니다. 네. 단기적으로 이제 변동성 구간이기 때문에 약간의 방어적으로 좀 대응하시는 게 낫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